손빈아가 자신의 개인 유튜브 촬영을 위해 최근 파주까지 방문했던 사실이 밝혀져 화제입니다. 손빈아는 미스터트롯 이후 엄청나게 많은 팬들을 끌어모으며 여전한 인기를 자랑하고 있는데요. 무명 시절에 비해 몇십 배 규모로 늘어난 팬들을 위해 손빈아는 직접 도시락을 만드는가 하면 개인 유튜브 채널까지 개설해 재밌는 콘텐츠 개발에 엄청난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손빈아는 최근 자신의 채널에 한 가지 새로운 콘텐츠를 업로드해 눈길을 끌었는데요. 손빈아의 가버린 식당이라는 타이틀로 올라온 이번 영상은 먹방 유튜버로 변신한 손빈아의 새로운 모습을 엿볼 수 있었습니다. 손빈아는 이번 촬영을 위해 파주까지 방문했다고 하는데요. 손빈아가 찾은 식당은 일명 소개팅 명소로 불리는 곳으로 고풍스러운 인테리어와 맛있는 양식 메뉴가 주를 이루는 곳이었죠. 손빈아는 티본 스테이크와 봉골레 파스타, 가지구이 등 다양한 메뉴를 천천히 음미하며 맛을 설명했는데요. 여러분들에게 이 맛을 잘 전달해드리고 싶다. 솔직히 최근 들어 마음 놓고 이렇게 맛있게 먹은 적은 처음이다. 라며 팬들과의 소통에 힘을 쏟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팬들에게 새로운 재미를 주기 위한 손빈아의 노력이 이번 영상 안에 고스란히 담겨있는 느낌이었는데요. 팬들은 먹방러로 변신한 우리 가수님 너무 귀엽고 사랑스럽네요. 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